범천 오 구역 조합 설립 인가가 났습니다. 범천 오 구역이 조합 설립 인가가 났습니다. 범천 오 구역 어딘가 하면, 자, 여기인데, 자, 여기가 지하철 이 호선 부암역이죠, 그죠? 지하철 이 호선 부암역이 있고, 그 아래쪽 여기가 범천철도 기지창입니다. 범천철도 기지창. 예. 그 왼쪽으로 보면은, 그 남서, 나, 서쪽으로 보면은 이편한세상 서면센트럴 약 천 세대급 아파트가 지금 이제 입주 이 년 넘었죠. 얘도 이제, 예, 입주해 있고, 그 아래쪽으로 여기가 범천 사 구역이에요. 범천 사 구역. 여기도 힐스테이트 들어옵니다. 이천 세대 넘어요, 여기도. 그 아래쪽, 여기. 여기, 여기, 이 자리, 이 자리. 여기가 범천 오 구역입니다. 범천 오 구역. 예. 여기가 조합 설립은, 아, 이제 조합 설립이 인가가 되었다는 소식입니다. 제가 재개, 제, 제가 재개발을 분류를 할 때 조합 설립이 되면은, 아, 이제 시작하는구나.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그리고 시공사 선정이 되면은 본궤도에 올랐다. 저는 이렇게 평가를 합니다. 그만큼 시공사 선정이 중요합니다. 시공사 선정 전과 후는 차원이 다르거든요. 그래서 일단 조합이 설립돼야지 시공사를 선정할 수가 있으니까, 이게 조합이 설립되었다, 서, 설립 인가가 났다. 그러면 내년 상반기에 바로 시공사 선정 들어가겠죠. 빠르면 한 두세 달 안에 시공사 선정 입찰 공고가 나오겠죠. 네, 이 자리입니다. 여기가 이제 범천 오 구역인데 전체 그 구역 면적은 한 삼만 팔천 제곱입니다. 삼만 팔천 제곱. 그러면은 뭐 한 팔백 세대도 안 들어오겠네 라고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여기는 상업지가 되게 많습니다. 예. 이 구역 내에 상업지가 한 사십 퍼센트 정도 되거든요. 그래서 용적률을 한 삼백팔십 퍼센트 정도로 받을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전체 건립 예정, 예정 세대수는 천팔십육 세대, 천백 세대 뭐 약간 안 되는 수준으로 여기에, 예, 전체 건립을 할 거라고 하고요. 조합 숫자가 조금 많더라고. 조합 숫자는 육백 명이 좀 넘어요. 육백이십삼 명 정도. 그러면 일반 분양이 한 삼백오십 개 나온다는 이야기거든요. 임대 빼고 임대 십 퍼센트 빼버리니까 일반 분양이 한 삼백오십 개 나온다. 자, 그러면 조합원 숫자는 육백이십 명인데 일반 분양 숫자가 삼백오십 개다. 예, 뭐 그렇게 썩 사업성이, 사업성이 좋아 보이진 않죠. 그 요즘에 나오는 재개발들은 다 이런 식이에요. 조합원 숫자하고 일반 분양 숫자가 비슷하면은 사업성이 매우, 어, 우수하다라고 말할 정도거든요. 사업성이 별로 안 좋아요, 보면 요즘에는 보면. 어쨌든 여기도 뭐 그런 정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여기를 왜 또 주목을 하셔야 되는가 하면은, 요 범천 기지창 있죠, 그죠? 예. 얘가 이제 이전을 하잖아요. 어디로? 부산 신항으로 이전을 합니다. 부산 신항 이전을 하는 게 지금 계획이 되어 있기 때문에 확정 계획이거든요. 여기를 개발을 합니다. 개발을. 그건 오늘 나중에 기사에 있는데, 그래서 여기에 그 뭡니까? 공공시설도 들어오고, 이전하게 되면은 공공시설도 들어오고, 상업시설도 들어오고, 주거시설도 들어오고, 뭐 업무시설도 들어오고, 그렇게 개발을 할 거거든요, 이 자리를요. 그래서 요 지금은 이 단절돼 있잖아요, 그죠? 완전 서미에서 이서센이나 범천사나 범천오가 완전 여기에 이 기지창 때문에 단절이 돼 있는데, 예, 요게 이제 그 신항으로 이전을 하고 개발이 된다면은, 예, 지금 여기 뚝 떨어지는 섬처럼 돼 있던 요 지역들이, 예, 이제 연결이 되는 거지. 서면으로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입지로 바뀌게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조금 관심을 가지고 주목을 하셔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조사를 해보니까 여기 매물대는 범천 오 구역 같은 경우에는 매물대가 뭐 최저 한 일억 이천짜리, 전세 육천, 인수가 육천짜리도 보이더라고요. 예, 관심 있으면은 여기 태양소장한테 얘기하시면 됩니다. 네.